생활법률입니다. 지난 4일 경북 울진 산불로 서울의 3분의 1의 면적에 해당하는 임야가 불에 탔죠. 열흘 동안 계속된 산불로 인한 피해가 상당한데요. 오늘은 이동규 변호사와 함께 산불 보상에 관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 역대 최장기간 계속된 산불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주택만 해도 385채가 모두 불에 탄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이 산불 피해로 인한 보상, 통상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통상적으로 규모에 따라 다르다고 보시면 될 텐데, 이런 대규모 산불의 경우에는 정부와 각 지방자치단체를 통해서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울진 그 산불의 경우에도 3월 6일경에 특별재난지역이 선포가 되었고, 그러면 이제 각종 피해 복구비에 대략 50% 정도까지 국비 지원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네. 네. 예. 사회재난에 따른 정부 주거비 지원 기준을 보니까요. 완전 파손됐을 경우에 1,600만 원, 그리고 반파됐을 경우에는 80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사실 근데 새로 보금자리를 마련하기에는 이 금액이 사실 턱없이 부족해 보이는데요. 이 나머지 금액에 대한 부분들은 피해자가 고스란히 좀 떠안아야 됩니까? 어떻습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더 이상의 법적 근거는 없기 때문에 이 이상의 보상을 받으시기는 좀 어렵습니다. 현재 정부 주거비 지원 기준이라는 것은 국토교통부에서 고시로 근거를 마련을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이런 보상을 다 커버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네. 예.
그래서 아마 행정안전부에서도 최근에 다각적인 지원 방안을 추가적으로 검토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예. 이번 산불은 이 주택뿐만 아니라 이 송이산 피해로 인한 보상도 사실 쟁점으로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이 산불이 발생한 죽변면 그리고 금강송면 등이 울진 전체 송이 생산량이 70%를 차지한다고 해요. 이런 송이의 피해에 대한 보상 어떻게 좀 받을 수 있겠습니까?
네, 다행히 산림청 내부 기준으로 보상 기준을 마련을 해두고 있습니다. 다만 이 산불이 발생한 울진 지역이 직접 재배가 아닌 채취하는 형태로 돼 있고, 게다가 소득 증빙 자료가 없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이런 증빙이 부족해서 제대로 된 보상을 못 받으실 수도 있고, 추가적으로 보자면 이런 송이라는 게 소나무 뿌리에 자생을 하는 것인데, 소나무 뿌리가 전소가 되다 보니까 한동안 폐업 상태로 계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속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보도를 보니까 한 30년 이상은 아마 채취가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가 좀 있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좀 빨리 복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이 울진 지역의 그 산불 피해에 대해서 전국 각지에서 성금 모금이 좀 펼쳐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전국 재해구호협회에 모인 산불 돕기 이후 성금이 223억 원가량으로 추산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성금에 대한 배분 통상 어떻게 좀 이루어지는지 궁금합니다.
네, 2001년경에 그 재해구호법이 개정이 되어서 지금 전국 재해구호협회라는 단체가 생겨났습니다.
예.
울진 산불의 경우에도 이런 전국 재해구호협회뿐만 아니라 그 대한적십자사 이런 단체들 이제 모집기관이라고 부르는데, 모집기관과 경상북도가 배분 항목과 지급 기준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분배 계획을 수립해서 대략 1, 2차에 걸쳐서 아마 이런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작은 불씨가 엄청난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이제 곧 야외 활동이 늘어나는 계절이 올 텐데요. 산불 조심 정말 철저히 해야 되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